여러분들은 이제 새로운 세상에서 새롭게 시작하니까 동료들하고 친구들하고 똑같이 출발을 할 거예요. 근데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내 모습에 내 브랜드는 오늘 이 시간부터 하루하루 쌓인 그 시간이 쌓여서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새로 만들어낼 거니까 또 새로운 시작으로 잠깐 즐길 때는 즐기더라도 멋지게 좀 출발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작은 동력이라도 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앤피플 경기 시흥 소망점 점장 노재준입니다. 창업하는 이제 삼 년 차 들어갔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에 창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시흥에서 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앤피플 인천 계양구 행복점 이영무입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시월 달에 오픈을 하고 지금 오 년째 접어 들어가고 있어요.
예, 저는 수원 권선구 믿음점 김범수입니다. 저는 오픈한 게 지금 작년 시월 달 교육 들어와서 지금 오 개월째 지금 접어들고 있고요.
자녀분이 지금 학과가 어디죠?
항공관광과요. 솔직히 나름대로 뭐 더 본인은 욕심은 있었는데 본인이 만족하니까 그냥 저는 거기에 대한 부모 입장에서는 저도 그냥 만족한 편입니다.
저희 아들이 지금 국제통상학과 원에서 이제 과를 이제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해외 쪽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싶어 하, 하더라고요. 그럼 네가 그쪽으로 한번 해서 국제 쪽으로 이렇게 통상학과 쪽으로 해서 한번 가라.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과를 지금 들어갔으니까 열심히 하라고 저렇게 조언해 줬습니다.
지금 연기과 지금 이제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한지는 얼마 일 년밖에 안 됐어요. 학원 다닌 지 일 년 다녀가서 연기과 지망하게 됐는데, 수업 끝나고 서울로 학원 가서 거기서 한 열두 시까지 일하고 이제 저기 배우고 또 새벽에 와서 또 학교 가고 그렇게 하는 거 되게 열정적으로 하루도 안 빠지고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아, 그냥 얘가 좀 되게 열정적이구나 그걸 알았고, 그래서 좀 많이 밀어주기로 했죠.
처음에 온, 온다고 했을 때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되게 좋아했고, 아, 이런 회사가 있구나. 한편으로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또 오는 거 자체가.
뭐 이렇게 부정적 반응이 아니고 어, 좋다고 해서 오케이 해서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 아, 아빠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하고 아, 이렇게 오늘 제 삼 년 차 된 제 레이를 처음 태웠어요. 큰, 큰 애를.
어, 처음에 무덤덤 했는데 제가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해서 이십만 원 줄게 그랬더니 예 그러더니 <laughs> 바로 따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빠가 그 차를 타고 다니면은 뭐 부끄러움이나 뭐 그런 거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도 했었죠. 왜냐면 저희 집에서 고등학교 둘째는 바로 한 오 분 거리에 있으니까 그쪽 길에 자주 가다 보는데 아빠 카앤피플 차 지나면 전화가 와요. 아빠 차 봤다고. <laughs> 다른 건 모르겠어요. 그냥 아, 아빠가 이렇게 나를 위해서 고생하고 고생해주고 있구나. 그냥 그 마음만?
제가 갖고 있는 그런 직업 자체를 관심이 없었어요. 제가 이 일을 하고 차를 이제 몰고 다니면서 그때부터 이제 저희 아들이 이제 아, 이제 지나가는 건 딱 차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고 저희 아빠다 아빠다. 그러니까 차가만 지나가면은 제 차는 아닌데 다 아빠다 아빠다 그런 식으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지나가는 차마다. 그러니까 그 차 자체가 다 제가 이렇게 몰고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빠가 뭐 이게 세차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어떻게 뭐 하고 다니는지는 몰랐는데 오늘 이게 직접 이게 또 여기 본사까지 와서 눈으로 보고 좀 많이 좀 깨닫길 바라죠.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고 본인이 보고 이게 이게 또 견약을 시켜주셨으니까는 그런 것들이 또 이게 아빠가 무슨 일을 하는구나 본인이 깨닫기를 또 바라고 그냥 뭐 이해하길 바라죠. 저도 뭐 직장 생활하다가 그리고 이게 애도 지금 학원 다니고 그러니까 밤에 새벽에 들어오다 보니까는 거의 맞는 시간이 없었어요. 가지고 대화할 시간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아빠 이거 한다 했을 때 크게 뭐 반응 없어요. 가지고 남자애라 이렇게 무덤덤하게 그냥 받아들이고 아빠가 그냥 뭐 하나보다 그냥 그런 정도로 알고 있지. 그냥.
같이 단둘이 대화를 한 적이 많이 없어요. 그 오늘도 오, 오다 보니까 단둘이 이렇게 되긴 됐는데 단둘이 그냥 고기 먹으면서 그냥 얘기 이렇게 나눠보고 싶어요. 오늘은 남자 대 남자끼리 해서. <laughs>
그래서 처음에 입소할 때 전에 이게 이거를 카앤피플 알아볼 때도 이게 그게 자녀, 자녀 학자금이라든가 이런 걸 알고 있었는데 뭐 직접 받아보니까는 또 실감도 안 나고 근데 저도 이게 기간이 짧기 때문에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신청하니까 또 되고 해서 아, 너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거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도 너무 좋았고요. 반신반의해서 올렸는데 그죠? 예, 연락 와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오늘 이런 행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좋고 이제 어린 자녀분도 있는데 계속 이 일을 꾸준히 하시면서 이렇게 장학금도 이렇게 받고 복지 혜택도 받아가면서 이렇게 일을 했으면은 저는 바람입니다.
직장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해봤지만 이런 행사는 처음이었고요. 뭐 이렇게 뭐 자녀 학자금을 준다든지 그런 행사를 다녀본 적 없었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 좀 뿌듯한 오늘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좀 우습게 들리겠지 모르겠지만 저는 환갑 전에 건물 한 다섯 개 모으는 게 제 목표고요. 환갑 되기 전까지 열심히 해서 환갑 이후로 논핑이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일을 딱 십 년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오 년밖에 안 남았어요. 오 년 그 안에 좀 열심히 이제 좀 벌어가지고 전원주택 같은데 그런 데 들어가서 오 년이면은 막내까지 이제 다 대학교 가니까 그때는 이제 단둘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그런 걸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이걸 하면서 이게 처음에는 이게 좀 겁이 좀 많았는데 하다 보면서 이게 그게 이게 차를 한번 세차하면서 끝나면은 그때 그 성취감이랄까요? 이게 주변에 제 친구들도 와서 이게 여기 같이 이게 창업을 했던 게 있는데 그 애들도 하는 얘기가 차 닦고 나면은 이게 세차하고 나면은 성취감이나 뭐가 좀 쾌감 같은 걸 느끼나 봐요. 가지고 저는 이거 하면서 지금 이거 세차 한 삼 년 하고 좀 매장을 한번 해가지고 와이프랑도 좀 상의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지금 그 와이프도 어느 정도 되면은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보자 그래가지고 인생 최종 목표는 저는 어 외국 나가서 좀 한 뭐 와이프랑 둘이 한 십 년이고 한번 좀 살다가 좀 즐기면서 살다가 들어와서 그냥 손주들 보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